원장님, 기초학력의 저하로 아이들 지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죠? 아, 맞습니다. 요즘에는 초등과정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중학생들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의 학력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하시고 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문제는 이 학력 격차가 우리 학원, 우리 학년, 그리고 같은 반 아이들 사이에서도 너무나 크게 나타나고 있죠. 비대면 시기를 거치면서 그 학력 격차는 더 가속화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원장님, 우리 이 아이들, 이 아이들에게 원장님이 사랑과 관심, 시간 다 줘보셨죠? 근데 그 아이들에 대한 결과는 어떠셨나요? 대부분은 만족치 못한 결과를 맞으셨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이런 생각들 많이 하세요. 우리 저 아이들이 제발 부탁이니까 학교 교과서라도 좀 제대로 풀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요. 네, 우리 아이들은 시중교재의 그 어느 교재를 갖다 줘도 온전히 풀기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그 교재가 갖고 있는 문제의 다양성이 아이들에게는 필요 없는 어려운 문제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점점 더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죠. 반면에 우리 이 친구들, 저 끝에 있는 저 친구들도 역시 시중교재가 갖고 있는 문제의 다양성 때문에 네, 적합하지 않아요. 뭐 전혀 다른 의미이긴 하죠. 두 친구가 전혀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적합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차이나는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원장님? 능력 있는 선생님? 오, 네, 맞는 말씀이십니다. 또 잘 짜여진 시간표와 뭐 여러 가지 이래 어쨌든 이제 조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맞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 네, 당연히 당연히 그런 것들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에는 아이들에게 딱 맞는 교재의 선정, 자기 수준에 딱 맞는 교재의 선정이 최우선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이들에게 딱 맞는 맞춤형 학습과 그거를 정확히 공부할 수 있는 내용 구성까지 되어져 있는 학원 자체 교재, 차이나는 클래스를 운영하는 학원에서는 모두 사용하신다는 그 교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쓰홀릭으로 제공하는 교재는 아이들에게 자기 수준에 맞는 문제를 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난이도에 맞는 문제, 그런 교재를 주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어떤 문제를 풀었는데 오십 점이 안 나와요. <laughs> 네, 오십 점 정도 나온다고 제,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그 문제집을 푸는 아이의 틀린 문제를 선생님이 피드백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너무 많지 않을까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그 피드백 해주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진도도 제대로 못 나가시고요. 원래 선생님들이 계획했던 거를 온전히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어떤 문제를 풀었는데 다 맞아요. 안 틀려, 문제를. 기쁘죠. 기쁜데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한 문제도 틀리지 않는다면은 그 교재는 아이들한테 좋은 교재일까요? 아이들의 부족한 부분은 찾을 수 없는 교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다면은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교재는 뭘까요? 대략적으로 팔십 점 정도가 나올 수 있도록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교재를 줘야 돼요. 근데 그렇게 주려고 하면은 난이도별로 세분화된 교재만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쓰홀릭에서 제공하는 교재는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난이도가 세분화되어져 있고요. 저희 기준으로 사 단계 정도까지 아이들의 문제를 풀 수 있다면은 학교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수준에 맞는 교재, 맞춤형 교재를 받았을 때 가장 큰 이점이 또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아, 네, 맞아요. 네, 생각하고 맞으신 게 맞으세요. 뭐냐면은 학생들의 정답률이 올라갑니다. 정답률이 올라가요. 이거는 뭐가 좋아질까요? 정답률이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어, 자신감이 생겨요. 성취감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공부를 하고 싶어 해요. 어, 재밌으니까 내가 잘 맞추거든요. 또 공부를 하고 싶어 해요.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이 되죠. 또 선생님들은 뭐가 좋을까요? 선생님들은 틀린 문제 숫자가 너무 많지 않고 아이들이 모르는 걸 적절하게 틀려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피드백을 정확히 해줄 수 있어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아이들의 실력 향상에 필요한 개념과 문제를 정확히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곧 아이들 실력 향상으로 이어지게 되죠. 원장님, 아이들에게 실력에 맞는 교재를 주셨나요? 잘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하신 거예요. 근데 조금 부족해요. 뭐가 부족하다면은 실력에 맞는 교재를 받은 친구들이 어떤 내용으로 그 과정을 익혀나가야 하는지 그 내용 구성까지 좋다면은 정말 금상첨화겠죠. 매쓰홀릭을 갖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 개념 공부를 한 후에 필수 예제 문제를 풀게 돼요. 저 문제는 학원의 형태에 따라서는 선생님이 유지로 풀어주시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일부 학원들은 아이들이 여기에 제공하는 이 큐알코드 보이시죠? 제공하는 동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필수, 필수 예제까지는 저희들이 제공하는 개념을 익힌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념 공부를 했다면은 확인을 해야죠. 확인학습 문제를 풀게 됩니다.
확인학습 문제를 풀게 되면 네, 애들은 저 문제를 풀면서 당연히 맞을 수도 있지만 당연히 틀릴 수도 있어요. 그죠? 애들이 원래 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틀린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은 선생님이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원래 하시던 대로 잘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하고 싶은 욕구가 강한 친구들이다. 그러면은 비밀이 하나 있는데 요 유형하고 요 유형은 번호별로 같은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틀렸을 때 앞에 필수 예제에는 동영상을 보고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애들도 더러더러 생길 수 있습니다. 의욕이 있는 친구들은요. 어쨌든 아이들의 학습은 일 차 확인학습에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과제가 나가겠죠. 과제는 이 차 확인학습이 되어져요. 어, 물론 학원의 특성에 따라서는 과제가 없는 곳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수업 시간에 시작하실 때 미리 와서 복습한다는 개념으로 풀면은 어, 정말 좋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어찌되었든 과제를 이 차 학습을 하게 되는데, 네, 저희 교재 특징이 이제 눈에 보이시죠? 맞아요. 필수 예제와 일 차와 이 차가 같은 번호는 같은 유형으로 매칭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 학습에 나오는 과제들은 전부 다 풀었던 유형이고 한눈에 알기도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이 문제는 애들이 다 맞아야 돼. 네. <laughs> 선생님, 원장님 지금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아이들 계시죠? 맞아요. 다 맞을 수는 없어요. 다 맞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그래도 적어도 저희는 그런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이 문제를 받아보면서 그런 친구들일지라도 아, 선생님 저 이거 처음 봐요. 안 배웠어요. 몰라서 못 풀겠어요. 이게 뭐예요? 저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를 어, 할 수 있지만, 할 수도 있지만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이 차 확인학습의 목표는 전부 다 맞는 거예요. 전부 다 맞는 거라는 거는 공부한 과정을 정확히 다시 한번 확인한다는 거겠죠. 아이들이 공부한 거를 정확히 반복해서 확인하고 익히는 거를 습이라고 하죠. 정확한 습의 과정을 할 수 있는 내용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원장님, 아이들에게 맞춤형 문제와 난이도를 줘서 정답률을 높이고요. 그리고 필수 예제, 일 차 학습, 이 차 학습 문제를 풀면서 정확한 학습의 그런 컨텐츠를 애들이 진행하고 알 수 있는 교재가 클릭 한 번으로 학원에서 만들 수 있는 학원 자체 교재라면 네, 어떠실까요? 저는 굉장히 시너지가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요. 차이나는 클래스를 만드는 차이나는 교재가 바로 매쓰홀릭으로 만든 학원 자체 교재입니다.